단순한 인기 그 이상, 박서진 현상의 본질은 무엇인가? 사람들은 왜 박서진을 그렇게 좋아할까요? 단순히 노래를 잘해서일까요? 잘생겨서? 아니면 장구 퍼포먼스가 신기해서? 물론 그런 요소들도 매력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현상은 그 이상입니다. 이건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사회적 에너지의 결집입니다. 감정적 애착, 집단적 행동, 그리고 도덕적 동기를 기반으로 한 강력한 팬덤 연대죠. 실제로 그의 팬들은 기부금을 수억 원씩 조성하고 방송국의 시청률에도 영향을 줍니다. 지방자치단체가 닻별 테마기를 조성할 정도로 현실 세계를 움직이기도 합니다. 이쯤 되면 단순한 가수 지지가 아닙니다. 사회 문화적 현상이죠. 그렇다면 이 현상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왜 박서진에게만 이런 감정과 행동이 가능했을까요? 여기엔 세 가지 핵심 축이 존재합니다. 첫째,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페르소나. 둘째, 서사적 공감을 자극하는 인생 이야기. 그리고 셋째, 그의 존재를 통해 자신도 변화한다고 느끼는 팬들의 공동체적 효능감입니다. 이 세 가지가 서로 얽혀 단순한 스타 팬 관계를 넘어 삶의 일부로 받아들여지는 존재로 그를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그의 노래만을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이야기를 함께 쓰고 있고 그의 성장을 함께 체험하며 그를 좋아하는 자신을 통해 자신의 가치까지 긍정하고 있습니다. 이건 수동적인 팬심이 아닙니다. 능동적인 연대이자 자기 정체성을 확장하는 선택입니다. 그래서 묻게 됩니다. 박서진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를 통해 나도 좋아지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장구의 신 그 이상의 존재, 무대 위 박서진이 특별한 이유, 박서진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단연 장구입니다. 그는 흔히 장구 치는 가수로 기억되죠. 그런데 이건 단순한 퍼포먼스일까요? 아니면 치열한 생존 전략이었을까요? 실제로 박서진은 무명이던 시절 살아남기 위해 장구라는 무기를 들었습니다. 전통과 트로트를 결합한 시각적 퍼포먼스. 젊은 남성이 전통 장구를 격렬하게 치며 노래하는 모습은 그 누구도 보여준 적 없는 장면이었죠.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장구에 의존하지 않고 테토남이라는 새로운 정체성, 섹시하고 강렬한 무대 연출로 확장해 나갔습니다. 무대에서 그는 노래, 리듬, 안무, 표정, 감정 모든 요소를 직접 조율하며 무대를 장악하는 존재가 됩니다. 엠비엔, 케이비에스 티비조선 등 다양한 방송에서 그는 늘 자신만의 방식으로 무대를 재해석해 왔습니다. 그리고 미스터 트로트에서는 장구 없이도 구십팔 점을 받는 뛰어난 보컬리스트로 대중에게 다시금 재평가되었죠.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장구는 그의 실력을 가린 무기였을까요? 아니면 진짜를 드러내기 위한 장치였을까요? 결과적으로 박서진은 증명해냈습니다. 그는 장구 없이도 무대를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그가 장구를 택한 이유는 실력 부족이 아닌 전략과 상상력의 결합이었습니다. 장구의 신이라는 타이틀은 그에게 명성을 안겼지만 동시에 편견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박서진은 그 편견을 깼고 자신의 진짜 실력으로 대중에게 신뢰를 얻었습니다. 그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장구를 좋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무기를 활용해 진짜 자신을 증명해 나가는 한 사람의 성장과 용기를 좋아하는 것입니다. 결국 무대 위의 박서진은 장구의 광대가 아닌 진짜 가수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대중은 왜 인간 박서진을 지지하는가? 서사의 힘과 보호 본능의 자극, 노래만 잘한다고 사랑받을 수 있을까요? 실력이 뛰어나다고 해서 대중의 헌신적인 지지를 받을 수 있을까요? 박서진을 향한 팬들의 감정은 단순한 호감이 아닙니다. 그건 응원, 보호, 그리고 공감의 서사에 참여하는 감정적 연대입니다. 대중이 박서진에게 몰입하는 이유는 그가 가진 비극의 내러티브, 그리고 그것을 극복해온 인간 승리의 서사 때문입니다. 두 형을 어린 나이에 연이어 잃고 어머니는 암투병, 아버지는 당뇨로 병상에 누운 상황에서 박서진은 가족의 생계를 위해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어부가 되어 바다에 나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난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절망 끝에서 다시 일어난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대중은 이 이야기에 마음을 내줍니다. 그의 효심도 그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가수를 시작하며 아버지에게 배를 사드리고 싶다고 했던 그는 지금 실제로 그 꿈을 이뤘습니다. 어머니를 위한 가게, 부모님을 위한 새 집까지. 이런 효샤오의 실천은 감성적인 자극을 넘어 한국 사회가 중요시하는 도덕적 가치를 대변합니다. 중장년층 팬들은 그를 보며 저런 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청년층은 그를 통해 나는 효도하고 있는가를 되묻습니다. 박서진은 가수가 아닌 삶의 표상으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합니다. 그가 흘린 눈물, 그가 고백한 약함, 그가 짊어진 가족의 무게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감정의 공통 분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팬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스타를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삶의 정의, 가족의 가치, 인간다움에 대한 선택입니다. 박서진은 이 시대가 잊고 있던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나요? 그 질문에 수많은 이들이 박서진이라는 이름으로 대답하고 있는 중입니다. 미스터 트로트 탈락 사건과 팬덤의 집단적 각성, 아름다운 패자의 탄생, 그는 미스터 트로트 투의 우승 후보였습니다. 팬투표 일, 이 위를 오가며 전 국민의 응원을 받았죠. 그런데 어느 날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일 데스매치에서 탈락했고 추가 합격제도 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방송에서 사라졌습니다. 그 순간 팬덤은 집단적으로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무대 위에서 기량을 보여주던 그가 어떤 기준으로 떨어진 것인지, 왜 추가 합격에조차 포함되지 않았는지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그 결과 팬들은 움직였습니다. 시청 보이콧, 공정성 항의, 방송사 민원 접수. 이건 단순한 팬심의 폭발이 아니었습니다. 불의에 맞서는 정의의 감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집단 행동은 실질적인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박서진이 탈락한 방송 다음 회차의 시청률은 삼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팬덤의 집단적 영향력을 증명한 상징적 사건이었습니다. 결국 박서진은 탈락자가 아닌 아름다운 패자로 남았습니다. 팬들에게 그는 이제 심사에서 이긴 사람이 아닌 정의로운 싸움에서 끝까지 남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탈락은 오히려 팬덤의 정체성을 강화시켰습니다. 우리는 그를 지켜야 한다. 우리가 아니면 그를 보호할 수 없다. 이런 감정이 만들어낸 팬덤의 결속은 그 어떤 일 위보다 강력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탈락했지만 서사에서는 이겼다는 것을. 그리고 이제는 박서진의 성장은 단순히 그 혼자의 몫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완성해가는 공동 서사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박서진은 우승자 대신 영웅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진짜 감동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지킨 사람에게 주어지니까요. 기부의 신 박서진, 선한 영향력은 어떻게 삶을 바꾸는가? 사람들은 단지 스타를 좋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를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은 욕망을 품습니다. 박서진이 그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단순히 감동을 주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의 삶 전체가 선한 영향력이라는 서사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소박했습니다. 고향 사천의 장학재단에 삼천만 원을 기부하면서부터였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의 기부가 단순히 금액이 아니라 서사와 진정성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자신이 학창시절 도움을 받았던 교회에 박서진 장학금을 만들어 과거의 은혜를 직접 되갚았고, 어린 시절 가난과 가족 병환으로 힘들었던 기억을 떠올리며 지금은 가족 돌봄 청소년을 위한 기부까지 실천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부를 넘어 삶의 서사와 행동의 일치를 보여주는 매우 드문 사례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단지 성공한 가수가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놀라운 점은 이런 선한 영향력이 팬덤에게도 그대로 전이된다는 것입니다. 그가 기부하면 팬들도 기부합니다. 그가 도운 병원에 팬들도 같은 이름으로 성금을 냅니다. 그가 고향에 기부하면 팬들도 고향에 이름을 남깁니다. 이건 단순한 팬심이 아닙니다. 스타의 가치와 팬의 정체성이 완전히 일치한 결과입니다. 그를 응원하는 것은 곧 착한 일을 하는 삶을 실천하는 일이 되었고 좋은 사람이 되는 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박서진을 단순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를 통해 스스로를 좋아하게 되는 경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박서진이 가진 진짜 영향력입니다. 음악을 넘어서 한 사람의 인생 태도를 바꾸는 힘, 그리고 이 힘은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팬덤 닻별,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선 사회적 공동체의 탄생, 스타를 중심으로 한 팬덤은 흔히 응원과 소비에 그칩니다. 하지만 박서진의 팬덤 닻별은 다릅니다. 그들은 단지 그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기부만 해도 그렇습니다. 세브란스 병원, 월드비전, 사랑의 열매 등 박서진이 기부한 곳마다 닻별도 거의 동시에 동일한 규모의 기부를 이어갑니다. 이는 단순한 모방이 아닙니다. 가치의 공유, 그리고 우리도 그처럼 살아가겠다는 실천의 표현입니다. 그 가수의 그 팬이라는 말이 이보다 더 정확하게 증명된 예는 드뭅니다. 하지만 닻별의 영향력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제 지역사회의 구조조차 바꾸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문경시, 한때 쇠락했던 구도심의 거리, 그곳은 이제 닻별 테마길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지방자치단체가 공식 예산을 투입해 팬덤의 이름을 거리에 새긴 이 프로젝트는 한국 팬덤 역사상 최초이자 전례 없는 사회문화적 사건입니다. 왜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만큼 박서진과 닻별이 지역의 실제 경제적, 정서적 유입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경 시민들은 말합니다. 사람이 늘었다. 거리가 밝아졌다. 매출도 늘고 분위기도 좋아졌다고. 이것은 팬덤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넘어 하나의 사회적 실체로 작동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닻별은 더 이상 팬클럽이 아닙니다. 그들은 스타의 서사를 현실에서 완성해주는 동반자이며 좋은 영향력을 집단적으로 구현하는 새로운 공동체입니다. 사람들은 왜 박서진을 그렇게 좋아할까요? 그를 좋아함으로써 내가 좋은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있다는 감정, 그 효능감이 이 모든 사랑의 본질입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수많은 이들의 도덕적 명분과 사회적 자존감을 실현시켜주는 상징 그 자체입니다. 그가 서 있는 무대는 노래의 무대이자 삶의 무대입니다. 위기를 품은 진정성, 군 면제 논란과 팬덤의 방어 심리, 한 사람의 진정성은 위기 앞에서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박서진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이 바로 군 면제 논란이 그것입니다. 논란의 핵심은 병역 면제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문제는 그가 오랫동안 군 입대를 준비 중이라고 말해왔다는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미 이천팔 년에 오 급 판정을 받고 사실상 면제자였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대중의 신뢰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곧바로 사과문을 올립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자신의 사정을 털어놓습니다. 면제 사유는 정신질환, 그 과거를 말하는 것이 두렵고 무서워 오랜 시간 침묵했노라고 고백합니다. 사람들은 여기서 질문하게 됩니다. 그는 왜 거짓말을 했을까가 아니라 그는 왜 그 진실을 말하지 못했을까로요. 그 질문은 자연스럽게 박서진의 지난 삶과 연결됩니다. 일곱 살 두 형을 잃었습니다. 어머니는 암 판정을 받았고 가난은 그의 학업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느 날 아버지에게 서진이가 약을 먹은 적이 있다는 고백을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눈물겨운 과거가 아닙니다. 그의 침묵과 두려움, 그가 감추고자 했던 고통의 배경을 이해하게 해주는 핵심 서사입니다. 팬들은 그 진정성을 알아봤습니다. 그들은 이번 위기를 배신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더 지켜줘야 한다는 보호 본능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논란은 있었지만 방송국은 하차시키지 않았고 오히려 그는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신인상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미지 회복이 아닙니다. 대중과 팬덤이 그의 서사를 믿고 수용했으며 도덕적 흠결보다 서사적 진정성을 선택했다는 증거입니다. 박서진의 진짜 힘은 완벽함이 아니라 불완전함을 진심으로 드러내는 용기에 있습니다. 그 진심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입니다. 종합결론, 박서진 신드롬의 본질은 대리 성취다. 이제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사람들은 왜 박서진을 그렇게 좋아할까요? 그 이유는 단순한 음악이나 외모, 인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를 통해 자신이 이뤄내지 못한 삶을 대리 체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어릴 적 형들을 잃고 가난 속에서 어부일을 하며 가수라는 꿈을 이뤘습니다. 이건 단지 성공담이 아닙니다. 비극을 극복한 인간 승리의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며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얻습니다. 또 하나, 박서진은 늘 부모님께 효도하는 아들이었습니다. 가난한 집안에 배를 사드리고 집을 지어드리겠다는 약속을 실제로 실천한 인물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그가 내가 되고 싶은 자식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내가 바라는 내 자식의 모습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는 선행을 멈추지 않습니다. 기부를 이어가고 받은 도움을 되갚으며 선한 영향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습니다. 이 선한 영향력은 팬들에게 그대로 전달됩니다. 팬들도 기부하고 그의 고향에 이름을 새기고 도시 공간을 바꾸는 데까지 참여합니다. 이제 박서진의 팬이 된다는 건 단순한 지지가 아닙니다. 공동의 선한 행동을 실천하는 참여자가 되는 일입니다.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삶의 철학을 함께 나누고 세상을 바꾸는 여정에 동참하는 경험. 그가 패배했을 때 팬들이 방송을 거부하고 시청률을 하락시키며 실질적 영향력을 보여준 것처럼요.
결국 사람들은 박서진이라는 이름 안에서 효도, 정의, 기부, 성장, 극복이라는 여러 가치를 함께 실현하며 자신의 삶을 긍정하고 싶어지는 겁니다. 그를 좋아한다는 건 그를 통해 더 나은 나 자신이 되는 길을 걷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박서진 신드롬의 본질입니다.